아, 삼이라 진짜 병신 같은 챔 이거 밴해야 돼. 이거 어딨어 삼이라. 아니 이게 이게 무슨 원딜이야. passive airborne이 있는 챔프가 어딨어.
사냥감이.
불이가 저거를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저는 원딜 같지 않은 원딜은 잘 안해요. 알잖아요. 은신, 보호막, 미사일 발사 이것도 원딜인가요? 손가락이 아프잖아요. 손가락이 아프면 원딜입니다. 사지로 몰아! 못 넘어가게 사지로 몰아 빨리! 내 지키고 있을게. 아자! 좋았고요.
있어.
가볼게.
아직 이 모든 걸 바로잡을 수 있어.
좋았어요! 김범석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 얘들아, 진짜 좀 정신 좀 차려봐.
학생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제부터 서포트 운이 좋네요. 아이씨. 아이 진짜 이게 오네. 아 그래, 좀 조금 욕심이었다. 오케이 오케이 인정. 예, 인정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또 top mid가 또 이걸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니 어디가 진짜 왜 그래 니네. 그만 억까해.
소환사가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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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지 마. 나가는 건 좀 아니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 나가지 마봐. 내 캐리할게 진짜.
더 많은 악을 처단할수록 더 많은 생명을 구하는 거야.
그래 이렇게 깔끔한데 어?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.
있다고. 태초의 별이 나를 선택한 이유를 보여주겠어.
제압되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 밝게 빛날 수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컷! 얘들아, 내가 캐리할게. 그러니까 내가 죽으면 질 것 같아요. 이거 나 천원짜리인데 이거. 좆됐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발. 아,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이거 너무 아쉽, 너무 아쉽다. 씨발, 이 새끼는 진짜 뭐하는 새끼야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생각보다 더 아픈데? 하지만 난 리더야.
아니 진짜 좀 갑자기 화가 날라 그러네 또. 뭐 한 게 있다고 미안해 이 씨발년은 진짜 화가 그냥 머리 끝까지 나버리네 진짜.
파괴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실수했다. 아이들 단단하네. 아.
별 수호자의 첫 번째 규칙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,
나이스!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! 끝내자! <laughs> 씨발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근데 이거 못 깬다, 못 깬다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해봐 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래, 내가 캐리했다.